안녕하세요. 김가책방입니다. 두 개의 택배가 왔고요. 하나는 그림책 그림 북카페 충주에 있는 책방인데 거기서 왔고, 또 하나는 비룡소에서 왔어요. 너의 정원도 주문했었는데 이제 요 포스터를 보내주지 않았다고 하셔가지고 이것도 함께 넣어주셨고요. 제가 세 권의 책을 주문했는데요. 요거 우주지옥이에요. 안경 닦기인데 저는 안경을 쓰지 않지만 되게 패브릭 포스터처럼 멋지다는 생각이 들어요. 패브릭 포스터로 한번 간직했다가 예쁘게 전시할 거예요. 이거 뜯지 않을 겁니다. 소윤경 작가님이 책이 너무 잘 나왔다, 완전 극찬해 하셨던 영상을 봐서 저도 되게 기대를 했거든요. 너무 좋아요. 이게 무광택이고 만지면 비누 느낌 나요. 은, 은박, 은박, 은색으로 되어 있어요. 뭐 볼록 튀어나오거나 드러나가, 들어가거나 그런 거는 아니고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주에 있는 지옥을 다 보여주는 거야. 앞면지, 음, 빨강이 환해졌는데요. 뭐 긍정의 이 책을 펼쳐드신 당신은 분명 천국이 예약된 분일 거예요. 혹여 지옥 풍경이 궁금하실까봐 미리 보여드리려 해요. 지옥은 무시무시한 곳일 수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신기하고 놀라운 곳이기도 하지요. 무심코 저지른 죄가 없는지 꼼꼼히 되돌아보시고 우리 먼 미래 천국에서 뵈어요. 라고. 천국 가야죠. <laughs> 오, 이 지옥은 울음지옥이라고 해요. 아, 여기 포스터도 있는데 고기 지옥인데요. 너무 살생을 해서 그런 걸까요? 고기 좀만 먹어야겠다. 음. 그림책 그림 북카페 대표님께 문자를 받았어요. 책이 오미자 책은 택배가 왔는데 여기가 좀 구겨졌다. 그리고 이건 랩핑을 제가 뜯은 거예요. 랩핑이 돼 있었는데 이게 비닐에 묻은 것도 아니고 책 안쪽에 뭔가 시커먼 게 묻어있다. 이거를 교환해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 괜-, 좀 시간이 걸려도 괜찮겠냐라고 하시는 거예요. 근데 책을 반듯하게 받으면 좋죠. 깨끗한 거. 요런 거는 좀 감수하고 그냥 받으면 어떨까. 왜냐면 자원들이 다 낭비가 되는 거잖아요. 뭐 택배 상자, 택배 비도 그렇고 시간도 그렇고, 네, 환경 오염도 되고 여러 가지 많은 생각이 있어서 저는 그냥 받기로 했고, 괜찮습니다. 그냥 보내주세요라고. 괜찮아요. 뭐 보다 보면 여기도 구겨지고 놓치고 뭐 묻히고 그렇잖아요. 이 책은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 노인경 그림책 문학동네 출판이고, 이야기가 너무 괜찮아서 아이들과 이야기 나누며 생각할 거리도 있고 유머도 있어서 재미있게 읽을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구입했습니다. 또 옛 이야기 패러디잖아요. 그 옛 이야기는 이야기 글밥이 많고 조금 어렵다, 접근하기 어렵다라는 생각이 있는데 이 책 보고 되게 재밌어. 그래서 또 이 책은 제가 오랫동안 마음에 담고 있던 책이에요. 소장해야겠다라고. 그래서 드디어 구입한 책이고, 오미자, 박숲 글 그림, 노란상상 출판입니다. 오미자. 산다는 건 맵거나 쓸 때도 있고 시거나 짤 때도 있습니다. 달콤한 때도 있고요. 그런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모두 미자입니다. 이 다섯 분의 미자님들을 핑크빛이라 뭔가 더 생기 있고 생기 있지만 나름의 고충과 다섯 가지 맛을, 삶의 맛을 보여주실 것 같죠? 앞면지 뒷면지는 같아요. 음. 그래서 이렇게 보면 어떤 직업군인지 다 보이시겠죠? 어. 요 분들의 이야기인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비룡소에서 왔어요. 제가 그 비룡소에 서포터즈를 신청을 했거든요. 비룡소 서포터즈 이름이 연못지기인데 벌써 삼십이 기더라고요. 삼십이 기. 저는 여덟 살에서 열 살을 신청, 이렇게 딱 체크를 해서 그 나이대에 읽을 수 있는 읽기물이 왔어요. 이건 고, 그림책이 아니고 난 읽기가 좋아. 초등학교 저학년 이상이 읽을 수 있는 오늘도 용맹이입니다. 오늘도 용맹이 첫 번째, 용맹해지는 날, 이현 글, 국민지 그림, 비룡소 출판입니다. 띠지가 핑크빛이 눈에 확 들어오고요. 식구들의 사랑을 듬뿍 받는 강아지 용이. 어느 날 언니 품에 웬 강아지가 안겨서 온 거예요. 벌써 이름도 있어요. 맹이. 이어서 부르니 용맹이. 이제부터 한 집에서 같이 지내야 한대요. 용아, 너는 좋겠다. 동생도 생기고. 정말 용이의 마음이 그럴까요? 이걸 읽으니까 이제 동생이 생긴 언니, 누나들의 마음이 이제 용이에 닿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제 얘가 용이고 얘가 맹이 같아요. <laughs> 벌써부터 기대되는 책입니다. 언박싱 여기까지. 안녕, 고맙습니다.